이재명 대통령이 갑질 논란이 일파만파 번지고 있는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에 대한 임명을 강행할 것으로 보입니다. 모레입니다. 이십사일까지 인사청문 보고서 재송부를 요청을 했습니다. 즉 앞서서는 이진숙을 날릴 때만 하더라도 이 민주당 지도부의 강력한 요청이 있어서 강선우는 그대로 가져간다라는 그러한 기류가 읽혔는데, 이 정도면 지금 매일매일 하나씩 하나씩 터져나오는 이 의혹 속에서도, 그리고 본인 지지율이 처음으로 하락세를 보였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청문보고서 재송부 딸랑 이틀의 기한을 준 걸 보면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의 뜻으로 강선우를 임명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아니 진보 진영 내에서도 이렇게까지 반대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본인의 동지자라고 보이는 이 보좌진들조차도 이렇게까지 사퇴 요구를 하고 있는데 왜 이재명은 강선우를 버리지 못하는 걸까요? 이재명이란 사람도 이 강선우의 갑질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건 아닐까라는 그러한 의심이 듭니다. 김혜경 여사도 본인이 경기도지사 시절에 실제로 공무원을 자신의 사실상 집사처럼 부렸던 게 드러난 거 아니겠습니까? 이 법카 사용 내역들이 조명현 씨에 의해서 공개가 되면서 어떻게 공무원들에게 개인적인 이 심부름을 시켰는지가 만천하에 드러났었는데, 이재명이라는 사람에게 있어서도 이 보좌진들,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대하는 것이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건 아닌지 참 의심스럽습니다.